오늘 십이월 이십이일 정기점검 안내, 정기점검 안내고, 이제 드디어 우리 십오 주년 이벤트 생방송에서 말했던 바니미르 레이드 도전 모드가 출시된다고 합니다. 이 같은 경우는 이제 당연히 뉴비분들을 못하시고 전투력이나 뭐 이런 걸로 봐서 아마 란레이드 깨신 분들이 심연무를 들고 여기로 도전을 해라 라는 뜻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바니미르 레이드 도전 모드는 공격대 파티로 도전할 수 있으며 팔 인이 두 개의 파티로 나뉘어 플레이하는 던전과 팔 인이 함께 입장하는 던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는 파편 일 구역, 이 구역, 홍염의 영혼까지가 이제 네 명, 네 명이서 하고 재앙의 홍염이 이제 여덟 명 동시에 돌리는 것 같아요. 바니미르 레이드 도전 모드는 각 던전별 제한 시간이 존재하며 도전 시작 버튼을 누르면 제한 시간 카운트가 시작됩니다. 입장 인원 세 명에서 네 명 던전은 모든 파티원이 대기 장소에 입장 시 전투가 시작되며 사 인에서 팔 인 던전은 모든 파티원이 함께 입장하여 같은 공간에서 전투를 합니다. 맞네요. 도전을 함께 시작한 공격대원이 아닌 캐릭터는 도전 진행 중 공격대에 초대할 수 없습니다. 파티원 중 한 명이 이탈한 경우 모든 공격대원이 던전 플레이 중이 아닐 때 이탈한 파티원을 다시 초대할 수 있습니다. 이건 뭐 맞는 얘기고, 파티에 적용되는 버프, 힐, 아이템, 특수기능들로 인한 효과들은 본인이 속해 있는 파티원에만 적용되며 보스에게 적용된 디버프는 공유됩니다. 어? 보스에게 적용되는 디버프면 보라색 슈퍼아머를 깐 다음 석화나 빙을 넣는 그런 디버프도 같이 적용이 된다는 뜻인가? 이건 잘 모르겠네. 제한 시간이 지나게 되면 던전 진행이 포기되며 다시 도전할 시 첫 번째 보스부터 시작됩니다. 어, 도중에도 이제 포기할 수 있으며 팝업창을 통해 포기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쇼케이스 때 잠깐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어, 패턴이 되게 어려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고인물들이 각 잡고 파괴할 수 있는 던전이 아닌가 어, 라는 생각이 드네요. 란레이드 때도 막 엄청 사람들이 많이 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저도 물론 저도 아직 란레도 못 가는 찐따지만 뭐 고인물 분들 방송 보면서 즐길 것 같네요. 보상 아이템 매주 일 회 검붉은 홍염의 기운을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으며 집결지 홍염의 경계 지역의 엔피씨 작은 정령을 통해 펫 고독한 자의 자동 인형 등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포스 스킬을 드랍할 수 있습니다. 얘가 펫이고 얘네들이 이제 포스네요. 포스 홍염의 꽃은 썩지 않는다와 Wall Save You 홍염의 꽃은 썩지 않는다. 홍염의 꽃 영역에 들어온 적은 화상 타격을 지속적으로 입으며 아군은 에이치피와 엠피를 지속적으로 회복한다. 어, 되게 괜찮네요. 이게 에이치피랑 엠피가 투력 일 인도 아니겠죠? 이게 지금 투력 피해가 없으니까. 어. 그 다음 Wall Save You 에이치피가 영구적으로 증가하고 자신을 불태우는 특정 업화 디버프에 저항한다. 이거 개인적으로 되게 좋은 패시브 같거든요. 이게 특정 어파가 아마 꺼지지 않는 불꽃, 또 대전에서 얘가 적용이 된다면 패시브니까 사실상 우리가 꺼지지 않는 불꽃을 끼는 경우가 꽤 있단 말이지. 예를 들어서 뭐 체력 일로 생존하는 스킬들 같은 경우에는 꺼지지 않는 불꽃을 끼고 만약에 내 상대편이 체력 일 됐을 때 칭호가 터졌어. 그때 이 꺼지지 않는 불꽃을 이용해서 상대방을 따라다니면서 죽이거나 아니면 skill delay를 걸어서 꺼지지 않는 불꽃으로 죽이거나 하는 플레이가 있었는데 월 세이브 유가 있으면 그게 차단된다는 뜻이죠. 이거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홍염의 꽃은 썩지 않는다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고 이거 두 개 상당히 좋아 보이네요. 그 다음 인게임 개편, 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요. 던전 시작 유아이 개편, 이거 되게 마음에 듭니다. 좀 깔끔하게. 우리 기존 한번 볼까요? 기존에 이제 엘소드 던전 유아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내가 하나하나 넘기면서 봤어야 했는데 이제는 이렇게 하나하나 넘기면서 보는 방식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좀 깔끔하게 진행이 된다라는 점에서 되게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 대전 시작 유아이 개편, 이것도 뭐 깔끔하게 바뀐 것 같아요. 그 다음 개선, 사실 이게 이제 제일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겠죠 당연히. 이제 어, 제 유튜브를 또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또 저랑 비슷한 이제 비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먼저 레이드 개선, 심연 레이드, 한마디로 이제 쉬워진다는 뜻이죠. 쉬워지고 교환에 필요한 것, 것들도 싸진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 프리넘 레이드, 혼백의 잔영, 잔혼의 무기 큐브 드랍률 게이지 획득량이 두 배 증가합니다. 이제 좀 혼백무 쉽게 먹어라 라는 뜻이죠. 그리고 테네브러스 방어 개선, 옵션 추출 성공 확률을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옵션 추출이 뭐냐면요, 내가 방어구가 있는데 그 방어구, 이 방어구에서 되게 마음에 드는 옵션이 있어. 그럼 그 옵션을 추출했다가 다른 곳에 박을 수 있는 거였는데 이게 몇 퍼센트 확률로 깨지다 보니까 이게 좀 되게 힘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게 백 퍼센트로 개선이, 개선이 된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그곱이 뜨면 내 걸로 빨리 집어 넣어줄 수가 있다 라는 뜻이에요. 일반 던전 개선, 사실 시가지 같은 경우는 기존에 무조건 세 명이 있어야지 매칭이 됐기 때문에 애초에 현재 인원이라는 게 없었죠. 그래서 내가 새벽에 이제 내가 아는 친구 한 명이랑 같이 뭐 삼 차를 키운다. 그런데 시가지에서 막히는 거야. 그랬었는데 이제는 이제 현재 인원으로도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두 명에서도 가능하고 혼자서도 가능하다. 물론 근데 세 명러 분들은 없으신 거보다는 낫겠지만 어, 개인적으로는 안 할 것 같긴 해요. 그 다음 입장권 두 개에서 한 개로 조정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로라 작전 지령서의 드랍률도 증가합니다. 우리 유저들의 수겸, 숙원, 염원, 숙제였던 프로모션 아바타가 추가됩니다. 아, 이게, 이게 물론 그건 있죠. 여기 별도의 세트 효과는 없습니다. 저희가 기존에 봤던 뭐 이디 보너스 십 퍼센트라던가 그런 것들이 없긴 합니다만, 사실 이, 이거 되게 말 많았거든. 프로모션. 아니 왜 우리 안 주냐, 왜 이거 왜 안 뿌리냐 라는 말이 많았었는데 아무튼 뭐 판매한다 해요. 어, 그리고 칭호 획득 조건 개선, 이거 개인적으로 너무 찬성이에요. 왜냐, 저는 이제 사신을 따야 되거든요. 노킬이라서 사신을 따야 되는데 이게 획득 조건도 너무 빡세고 사신이 더군다나 이것도 너무 빡셌어. 그냥 사신이 칭호는 보통 칭호는 보통 오픈 조건이랑 획득 조건이 다르잖아요. 사신은 오픈 조건도 빡셌고 획득 조건도 빡셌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개선이 된다니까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듭니다. 그거 이외에는 뭐 엘노수도 반값으로 줄었죠. 그리고 뭐 과실, 과실 오십 회면 뭐 그냥 하루만에 하지 사실상. 그리고 혹생도 진짜 크리티컬하게 줄었죠. 혹생도 이제 되게 많이 끼는 좋은 친구고, 뭐 프리남 것도 이렇게 너프되고, 여기 사신 A랭크 이상 어, 되게 간단해졌죠. 그리고 어, 엘리시, 엘리시스 사 라인 밸런스 조정 이례적이죠. 어떻게 보면 어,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사 라인들로 봤을 때 엘소드도 그렇고 아이샤, 레나, 뭐 레이븐, 이브, 아라, 에드, 라비, 루시엘 사 라인이 이렇게까지 안 좋았던 적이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별로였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이렇게 사 라인이 안 좋게 나올 수가 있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좀 이제 버프를 한다고 합니다. 이거의 이 밸런스 부분은 개인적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쭉 본 입장에서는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어, 지금 이 단계에서 막 좋다 안 좋다까지는 모를 것 같고 나와봐야 할 것 같은데요.